6번 푸세요. 자, therefore 뜻이 뭐야? 그래서. 다음 자, 그것은 자, 나의 humble request. 자, humble은 뜻이 뭐냐? 겸손한. 다음 여기는 request 뜻이 뭐야? 요청 또는 요구. 겸손한 요구입니다. 자, 너에게 겸손한 요구를 하는 거래. 아, 내가 아까 처음에 멈췄었는데 이 it이 가주어 진주어가 맞나 확인해 봤어. 근데 이게 진주어가 맞는 것 같아. 해석을 해보면 허락하는 것이, 자, allow는 5형식으로 쓰였습니다. 우리가 뭐 하는 거야? 사용하는 거야. 낡은 신문들을 사용하는 거야. 근데 이 신문들은 어떤 신문이야? 관계대명사 that이 have been stored 저장된. 어디에? 학교 도서관에. 학교 도서관에 저장돼 있는 낡은 신문을 우리가 사용하는 것을 허락하는 것이 나의 겸손한 request 요청입니다. 요것만 읽으면 자, 나는 감사하겠습니다. appreciate 이것도 미리 알아놔. 감사하다. 그럼 답이 5번이겠지? 쉽고.